우리 한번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안에 있기에 늘 평안합니다. 우리 한번 이렇게 스스로에게 한번 고백합시다. 시작. 주님 안에 있기에 늘 평안합니다. 아멘. 정말 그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에 보면 야곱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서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데, 그때 바로 앞에 섰을 때 야곱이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말하기를 내 인생은 나그네 길이었으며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야곱이 말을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야곱은 이삭의 쌍둥이 둘째 아들로 태어나서 장자권을 취하고자 굉장히 애를 썼고, 그러다 보니 에서의 마음을 불편하게 해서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살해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을 하게 되는데, 잠시 피신하게 될 줄 알았던 그 피신이 이십 년이란 세월을 외삼촌 라반의 집에 거하게 됩니다. 이십 년을 거하면서 거기에 아내 둘과 첩 둘을 두고, 그리고 그 슬하에 딸 하나와 열한 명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가축도 많이 가지게 되고 재산도 많아졌습니다. 그런 야곱이 이제 아버지가 계시는 헤브론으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마음을 먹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러면 야곱의 마음이 기쁘고 즐겁고 기대되고 신나고 행복해야 될 텐데, 야곱의 마음엔 여전히 불편함이 있습니다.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에서 때문입니다. 자신을 반드시 죽이겠노라고 공공연하게 말하고 다녔던 그 형 에서. 그래서 그 형 때문에 집을 떠나는 그런 이유가 되었었는데, 과연 이대로 집에 돌아갔을 때 형의 마음이 풀어졌을까? 만약에 형의 마음이 풀어지지 않았다면 나만 죽으면 다행인데 내 자녀들도 내 아내들도 모든 가족들이 다 죽게 되는 것은 아닐까? 야곱은 계속해서 불안하고 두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에서를 만나고 보니까 에서가 굉장히 환영해 줍니다. 잘 돌아왔다고. 생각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했는데 에서가 많이 마음이 풀어져 있었던 거죠. 그렇게 야곱의 귀향은 무사귀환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만약 거기서 그 이후로 야곱의 삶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끝났으면 참으로 좋았을 뻔했는데, 그렇지만 참 인생이라는 게 그렇지 않잖아요. 산 넘어 산. 형 에서의 마음이 풀어지고 형과의 화해가 이루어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삼십사 장에 보면 그 하나뿐이었던 딸 디나가 히위 족속 중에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가슴 아픈 일을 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그 일로 말미암아 둘째 아들 시므온과 셋째 아들 레위가 그 세겜의 부족들을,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런 일을 또 행하고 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통쾌한 복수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야곱은 아직 그 지역에서의 나그네입니다. 아직도 약소 부족에 불과합니다. 여전히 약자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 세겜과 함께 동맹을 맺었던 많은 부족들이 야곱이 한 일을 가지고 작심하고 공격해오면 야곱은 그들을 이길 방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사 장 삼십 절에 보면 야곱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은 멸망하리라. 지금 에서의 일로 인해서 평안이 찾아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다시 야곱의 인생에 디나로 말미암아 그 디나로부터 시작했던 예상치 못한 일이 자신에게 들이닥쳤고, 오히려 에서의 때보다 더 크고 더 두렵고 더 무서운 일이 지금 야곱을 엄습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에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방법을 제시하시는데 그게 뭐냐 하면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앞서 야곱이 장자권 때문에 형 에서의 미움을 받고 삼촌의 집으로 피신 갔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외삼촌 집에서 이제 피신하러 갈 때 베델이 한 곳을 들르게 되는데, 그 과정을 보면 이 아버지 이삭이 있는 헤브론에서부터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 땅까지, 밧단 아람까지는 대략 육백 킬로미터입니다.
가깝죠, 그죠? 예. 대구에서, 아, 죄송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대략 사백 킬로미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약 백 년 전에 조선시대에 한양에서 부산인 동래까지 걸어서 대략 가는 기간이 이십 일 정도가 걸렸다 그래요. 사백 킬로미터를 가는데 이십 일. 그러면 육백 킬로미터를 가는 데는 한 삼십 일쯤 걸렸겠죠? 이게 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야곱의 이야기는 약 삼천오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삼천오백 년 전이라 하면 분명히 백 년 전보다 치안이 더 안 좋았을 겁니다. 도로 상황도 더 안 좋았을 겁니다. 많은 위협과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지금 그 길을 야곱이 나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루스라는 지역까지 갔습니다. 약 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입니다. 아직도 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더 갈 길이 남아있어요. 그 루스라는 지역에서 야곱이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자는데 꿈을 꾸게 됩니다. 꿈을 꾸는데 사다리가 하늘에 닿아 있고 그 사다리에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보이는 거죠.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늘 위에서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나는 여호와니 네가 누워있는 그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사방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지켜줄 것이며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내가 너에게 허락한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잠에서 깹니다. 그리고 뭐라 그러죠? 하나님이 여기에 계시는데 내가 몰랐구나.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구나. 집, 벳, 하나님, 엘. 여기가 바로 베델이다. 야곱이 그렇게 고백한 곳이 바로 베델이라는 거죠. 그곳에서 이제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을 드립니다. 자신이 베개 삼았던 돌을 기둥으로 삼고 제단으로 삼은 겁니다. 그리고 서원하기를, 나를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면 내가 세운 이 기둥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반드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야곱이 서원을 드립니다. 그런 은혜로운 기억과 추억이 있는 곳이 바로 베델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디나 사건으로 말미암아 지금 야곱이 어려움을 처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이것을 돌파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방법이 뭐냐 하면 베델로 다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베델로 돌아간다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겠습니까? 베델로 돌아간다고 해서 갑자기 주변 부족들의 마음이 변하겠습니까? 베델로 돌아간다고 해서 야곱이 갑자기 에서로 변해가지고 전투력이 높아지겠습니까? 베델로 돌아간다라고 해서 갑자기 하나님이 특별한 능력을 주셔가지고 야곱의 아들들이 일당백의 전사로 변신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사실은 베델로 돌아가는 것 그 자체는 별로 도움이 되는 방법 아닙니다. 별로 굉장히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굉장히 현명한 문제 해결의 방법으로 보이는 것 같지 않다는 거죠. 차라리 주변 민족들하고 뭐 화해를 잘하든지 협상을 잘하든지 뭐 이런 것들이 더 좋아 보이는데 하나님은 야곱에게 베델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야곱은 베델로 돌아갈 마음을 먹고 자신의 가족들에게 베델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베델로 돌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지리적으로 베델로 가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지리적인 베델로 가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다시 점검해보라. 너와 함께 하시고 너의 삶을 인도하시고 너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기억하라. 오늘 네가 여기에 있기까지 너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며 승리케 하셨던 분이 누구신지를 기억하라. 그것이 바로 베델로 돌아가라 라는 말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야곱은 자신과 함께한 사람들에게 이방의 신들을 버리고 그리고 또한 스스로 모두 자신을 정결케 하고 그리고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이렇게 권면을 하게 됩니다. 늑대를 다들 아시죠? 늑대 하면 우리는 별로 이미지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늑대는 유익한 동물입니까? 유해한 동물입니까?
만약에 늑대가 별로 유익이 되지 않고 해로운 동물이라고 해서 늑대를 모두 다 죽여버리면 이 땅에 평화가 오고 긍정적인 결과만 남게 될까요? 예, 저는 못 가봤습니다만 미국의 옐로우스톤이라는 국립공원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가장 크고 또 가장 높은 공원인데요. 거기에 수많은 야생 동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원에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약 칠십 년 동안 나무들이 자라지 않는 겁니다. 나무들이 자라지 않다 보니까 이 공원이 점점 황폐해져 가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 저 방법을 다 써봤지만 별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궁리하다가 한 가지 사실을 발견했는데 천구백십사 년에 사슴과에서는 가장 큰 동물인 말코 손바닥 사슴, 다른 이름으로 엘코라고 불리는 사슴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천적이 되는 회색 늑대를 다 죽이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로부터 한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백 마리가 넘는 회색 늑대를 다 죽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늑대를 다 죽이니까 엘크들의 수는 급증하고 이 국립공원에는 평화가 찾아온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로부터 이 공원은 식물들이 잘 자라지 않는 황폐한 공원으로 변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처럼 늑대의 멸종이 오히려 생태계를 파괴하고 공원의 황폐화의 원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캐나다에서 서른한 마리의 회색 늑대를 다시 가지고 와가지고 이 공원에다 풀어놨어요. 풀어놨더니 엘크들의 수가 이제 또 급, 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엘크들의 수가 감소하다 보니까 식물들이 자라는 거예요. 식물들이 자라니까 또 이 비버, 수중동물이죠. 비버가 나무들을 가지고 댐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비버가 댐을 만드니까 수중 생태계가 살아나는 거예요. 또 늑대가 많아지니까 그동안 늑대가 사라진 동안에 코요테 수가 굉장히 급증했었는데 다시 코요테의 수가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까 그 먹잇감이었던 들쥐와 토끼가 다시 수가 늘어나게 됐다고 합니다. 들쥐와 토끼가 늘어나니까 독수리도 또 수가 증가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보고 영국의 환경보호가인 조지 몬비오 씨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린 늑대가 다양한 동물을 잡아먹는 걸로 알죠. 하지만 우린 늑대가 다른 동물들에게 생명을 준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다 그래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 하면, 오늘 본문의 야곱의 이야기에서 평안이 찾아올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또다시 야곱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또다시 야곱에게 예상치 않았던 곤란하고 힘든 일이 만나게 됐다는 거죠. 이 문제가 야곱 때문입니까? 디나 때문입니까? 시므온과 레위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방신들을 섬기고 자신을 정결케 하지 않은 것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입니까? 저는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뭐가 정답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성경엔 정확하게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우리가 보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누구의 잘못이다, 무엇이 문제고 이걸 고쳐야 되고 저렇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벧엘로 돌아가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의 주, 너의 삶의 주인이 누군지 기억하라. 오늘 여기까지 너를 인도하시고 너를 붙드시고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안전하게 하시고 너의 형 에서의 손에서와 너의 외삼촌 라반의 손에서 너를 지키고 보호하며 여기까지 무사히 오게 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기억하라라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야곱이 그것을 순종하며 나갔을 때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라 하나님과 야곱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뒤에 이어져 나오는 하나님께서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셔서 추격하는 자가 없게 하셨다라는 것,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어 주시는 것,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고 왕들이 그 자손에게 나오게 하시는 것, 땅을 허락해 주시는 것, 하나님의 손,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겁니다. 하나님이 주실 수도 있고요, 안 주실 수도 있어요. 어쩌면 벧엘로 돌아가는 길에 야곱이 죽을 수도 있어요. 벧엘로 돌아갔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땅과 후손을 약속해 주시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 디나 사건을 통해서 야곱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 음성에 대하여 순종하며 나갔을 때 하나님과 야곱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지더라는 거죠.
우리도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인생의 많은 문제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하나의 문제를 만났다, 그래서 해결했다 싶으면 또다시 새로운 문제가 나오고요. 또 그 문제를 풀었다고 하면 또 더 어려운 문제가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도 있지 않습니까? 날마다 새벽마다 교회에 나올 때마다 평안을 주시기를 간구하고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내 인생은 눈물이 많고 아픔이 많고 고통이 많고 이상한 문제들이 많고 많은지. 근데 그때에 우리가 떠올려야 될 것은 무엇이냐 하면 벧엘로 돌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벧엘에 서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지리적인 의미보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누구신지, 정말 우리는 그 삶의 주인의 뜻을 쫓아 살아가고 있는지, 정말 나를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셨던 분이 누구신지, 정말 내 힘으로만 여기까지 왔는지, 아니면 그분의 도우심과 힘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오늘 내가 여기에 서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짚어보고 점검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급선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우리에게 코로나라는 것이 닥쳐왔습니다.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의 일상이 일그러졌고 사람들과의 만남과 교제가 일그러졌고 그리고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일들마저도 어려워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에 앞서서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이렇게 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 요즘에 못하고 있잖아요. 괜히 인사하시다 비말 튈까 봐 그냥 마음속에 이렇게 고백하자고 말씀만 드리잖아요. 이러한 면들을 볼 때 코로나 그 자체는 우리에게는 백해무익할 수 있어요. 우리의 생각에. 왜 하나님께서는 코로나를 만드셔서 우리 이렇게 힘들게 하시지? 우리의 일상들을 왜 깨어놓으시지? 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들을 주시지? 왜 이렇게 믿는 자들을 교회가 핍박받게 하시지? 우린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 오늘 본문의 야곱을 떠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원인이 어디 있느냐? 그 이유는 무엇이냐? 누구 때문에 갑자기 이런 일이 들이닥쳤느냐? 물론 그것을 찾는 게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따지기에 앞서서 벧엘로 올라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누구 때문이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누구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게 아니에요. 나는 내 삶의 주인이 누구라고 하는가? 나는 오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신뢰하고 있는가? 나는 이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아니면 내 인생에 들이닥친 수많은 문제와 코로나와 어려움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니라 누군가에 대한 책임을 전가하는 일에, 혹은 누군가에 대하여 비난하는 일에 핏대를 올리고 열을 올리고 있는 건 아니냐라는 겁니다. 얼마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켄 가이어 선생님의 폭풍 속의 주님이란 책에 나오는 이야기를 예화로 들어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미국 동부의 어떤 상담가가 새로운 내담자를 만났을 때 왜 오셨습니까? 무엇이 문제입니까? 무엇이 힘드십니까?를 묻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던지는 질문이 하나님의 임재를 느낀 적이 언제입니까? 이걸 묻는다라고 그 상담가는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내담자들이 그 질문을 받고 어 글쎄요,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때는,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던 때는, 내가 하나님 안에 거룩함을 깨달았던 때는, 어 그때 수련회 때, 어 그때 예배 때, 어 그때 그때 말씀 때, 그 대답을 하다 보면 각자가 답을 찾아가게 되는 모습을 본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질문 드려보고 싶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언제 느끼셨습니까? 최근에 정말 하나님과 친밀하게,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내가 정말 하나님 안에 있구나, 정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는구나, 정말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너머에까지도 내 삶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시고 이끄시고 함께 하시겠구나, 그러한 것을 느껴봤던 적은 언제이십니까? 혹시 우리는 매주 예배를 나오는데 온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리고 또 수많은 새벽에도 예배를 드리고 또 아침마다 기도하고 저녁마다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의 임재와는 거리가 먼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것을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동시에 묻고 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코로나로 말미암아 일상이 무너졌고 경제가 힘들어졌고 예전으로 돌아가기 힘들 거라고 말하고 그것 때문에 불평이 많아지고 짜증이 높아지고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기에 급급한 때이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이야기들이 들리면 들릴수록 나의 베델은 어디인가? 나의 삶의 주인은 누구신가? 정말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은 무엇이고 거기에 대하여 나는 어떻게 순종할 준비가 되었는가? 그것을 대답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이제 예배를 마치면 우리가 삶으로 돌아갑니다. 가정으로 돌아가고 또다시 일주일이 지나 다음 주에 만나게 될 것인데, 우리 다시 만나는 이 일주일 동안에 오늘 베델로 돌아가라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의 주인은 누구신가? 나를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은 누구신가? 앞으로 내가 숨을 거두기까지 내 삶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시고 함께 하실 분은 누구신가? 그것을 깊이 묵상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주님과 함께 승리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형 에서를 만나고 이제 좀 인생이 편안해지나 보다 생각할 때에 또다시 디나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참 어렵고 힘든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누구 때문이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베델로 돌아가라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우리는 베델로 돌아가고 있습니까? 주님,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큰 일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당장의 내 앞에 어려움들, 지금 내가 만난 문제들, 나의 불편들 때문에 베델로 돌아가기보다는 짜증과 원망과 불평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주님, 베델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 안에 있는 줄 믿고 주님이 영원히 우리의 삶을 주장하실 줄 믿고 순종하며 나가기로 다짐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주장하시고 날마다 그 임재 가운데 거하는 모든 대구제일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